모양 보이지?
스티커?
와우, 당, 그림 많이 달고 다니네.
스피커, 스피커. 그 자생장치 누른 다음에 통신 들어가, 통신.
좋잖아.
들어갔어?
응.
그래서 아무 작업 안 하면 눌러.
와, 사람 진짜 많다.
아,
그리고 다시 소리 키워. 볼륨 믹스를 소리 다시 소리 키워.
이거, 이 대룰인데, 이거.
그럼 되는 거야.
이 대룰인데.
응, 대박.
음.
머리, 니키타 필이에요, 머리.
음.
근데 쓰나, 쓰나 필. 니키타. 필 다운.
쭉 바닥 한 대.
녹디 몰라요.
잠시만.
안 돼.
<coughs>
<laughs>
잘했어. 잘했어.
정말, 너 때문에 죽었잖아.
아, 그래, 나 때문이지.
어우, 나이스.
어우, 정신없어.
아, 나, 저, 저, 나, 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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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셔츠로.
아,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
어, 롱포, 어!
어,
아, 이거 죽어?
<laughs> 뭐라고? 에프이?
어, 에프이 누르고.
저 바닥 다운.
나이스.
아, 에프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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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삼.
다운 다운.
나이스.
오케이. 큰, 큰 선에서 전체 채팅하면 안 돼.
쓰리깡 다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음.
지렸다.
지렸다.
소대 스나가 있구나.
지연아, 밝아. 보기 좋아.
아니, 소리 안 나.
이제 다시, 다시 볼륨 믹스 열기 들어가서 알탭, 알탭 눌러.
똥땡이다.
알탭 눌러봐. 빠져. 알탭 누르고 그 스피커 모양 볼륨 믹스 열기.
쇼크.
어, 사람 진짜 많네요.
서든 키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든 키워. 서든 소리 가면 돼.
쇼스나.
써좀 튀었는데?
다 키웠어?
어, 아,
어, 서든 없이 사운드 키워.
켰어.
켰어?
응.
어, 그건 방법이 없는데?
이거 해봐야지.
아니, 그, 그렇게 까는 거 아니야! 아니, 삼 점 마이크 하셔요. 아, 그래서, 아, 말씀하세요.
싸워도 싸워도 싸워도.
한 대.
안 돼, 안 돼, 안 돼. 총알 먹겠어. 똥포, 왼벽포. 쇼, 쇼 나오는 거 조심.
삼 밀리미터요?
농, 뭐야.
뭐야, 없지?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있어요.
아이고, 없네.
어, 어우, 어우.
나이스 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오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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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롱.
<laughs>
쳐다봐, 쳐다봐.
죄송. 맑아더라.
뭐 어디서 저래 쏘는 거야?
좀 나이 선. 좀 믿어요.
야, 어디, 어디, 어디?
아, 왼쪽, 왼쪽. <laughs> 떨려서 같이.
어머나.
어머나.
좀 나온다.
오,
얘 잘해.
나이스.
오, 나이스 샷.
삼 턴.
아, 이 친구, 친구가
사운드. 잘못 들었나?
게임을 즐긴 줄 알아요.
잘못 들었구나.
오,
어. <laughs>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이스.
오, 대박!
개 잘해.
아, 좋았다, 나. 너 때문에 우리 어, 자, 이 되게 잘해.
잘한다.
이게 재호라는 친구인데, 얘 잘해. 얘 잘해.
오,
특전사입니다.
응, 대구야.
<laughs>
조크.
되게 잘해.
어.
절대 안 맞아요. 녹지, 녹지 한 대, 녹지, 녹지 두 대. 다운.
나이스.
아이고.
너무 안 나온다, 이거.
야, 쇼, 쇼세, 쇼세.
어, 왼벽폭. 어. 저 사운드.
뭐 어디 있어, 다.
어. 이야. 저, 존나 다운. 설대, 설대, 설대 하나.
쪼다리. 쩐노기.
쩐너기 다운.
어이,
아래, 아래.
설대, 설대.
아래.
설대 하나.
아래. 절대 쇼다래.
설대. 설대 피백.
저 피일이요?
네.
머리 가실래요, 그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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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이스.
얘, 얘 설대, 얘 설대.
여기,
설대였어요.
음, 음. 재호, 스물둘이냐, 셋이냐?
와, 이-
와우. 니키타. 어.
잠깐만요.
나이스. <laughs> 이야.
오,
센스.
대박!
네이스, 네이스. 네이스. 재호, 니가 몇 살이지?
담스나.
스물, 그러니까 민재민 친구가 스물둘이고, 잠시만님이, 이국주님이 스물여덟이고, 삼촌은 많으셔. 그, 벚꽃님은 많으셔.
아, 가입을 하신 거예요?
가입!
오,
그리고, 감독님 나 처음,
반스나, 쇼스나, 스물일곱입니다.
감독님, how old are you?
네네.
How old are you?
반가워요, 감독님.
음,
어떡해.
어, 뭐야. 엇각인데?
폭탄!
머리 폭 안 맞고.
일단 숏은 안 보여요.
오, 예.
어. 알겠습니다. 어. <laughs> 어떡하죠?
할 수 있어. 쇼파, 쇼파, 쇼파.
분명이야.
쇼파, 쇼파, 충동 쇼파.
어!
와, 여기 있다!
어, 여기에요.
피 사십오요?
<laughs>
저 삼 등 라플.
어, 시가. 높이.
넉 뒤, 넉 뒤에, 넉 뒤에 숏, 넉 뒤에 숏.
높이야. <laughs>
피 십팔.
총 가라, 총 가라, 총 가라, 총 가라. 총 가라. 맞아, 오케이, 그렇지.
어, 안 해.
어.
함록의 정면.
아,
누나, 이제 너한테 다
어,
저, 씨.
올 거야.
와라, 와라, 이 새끼야.
어, 세이브 찬스입니다.
온다, 안다.
앱을 바래보세요.
진짜.
<laughs> 야, 저리 가. 너무 말랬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근데, 그렇지.
어, 잘하는데? 어,
어, 맞았어! 아, 야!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최선을 다했습니다.
<laughs>
대집에 한번 이겼어.
좋아요.
좋아요. 아, 아, 나 잘했어. 나 방금 솔직히 일 킬 인정, 인정, 인정. 어, 잘했어.
야, 얘들아,
어, 대학포.
야, 뭐, 잘했어.
얘들아,
바로 앞에.
개민지 어디 갔어?
몰라요. 아니, 아, 유주님, 유주님이구나. 써나,
너네가 뭔데 내 이름을 알아?
너는 뭔데 왜,
어! 폭 맞았어요.
개, 겜지가 맨날 님 이름 팔잖아요.
어.
뭐, 개, 어, 다 팔고 다녀.
아니다.
초대!
숏.
여포.
어, 역폭 하나.
야, 저 급식 새끼 목소리 누구야?
안녕하세요!
제 친구예요, 제 친구. 내 친구, 내 친구.
어서오세요.
전진, 전진
어,
이거 뭐,
다운에 녹디, 녹디.
레전드.
이게 게임이야, 뭐야.
안녕하세요.
실각, 실각, 머리 라플 둘.
정말.
숏 전진 계속 나와요?
어. 어, 계속 쏴, 직구.
그리고,
어.
야, 얘들아, 개민지 어디 갔어?
나이스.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몰라는 반말이고.
넌 나보다 어리잖아, 씨.
하나 몰라요.
너 몇 살인데?
스물여섯인데?
숏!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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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너 스물다섯이잖아, 멍청아.
어, 타이밍 보소.
오, 나이 많은 게 자랑이다, 이 새끼야.
느려요. 그래, 이 새끼.
숏!
<laughs>
아니, 개, 아니, 개민지를 왜, 왜 찾아?
너네 개민지 번호 아니야?
전화를. 원진이가, 원진이. 인육이.
그래?
어, 저기 있어.
어, 할 수 있습니다. 어, 나왔어, 이미.
전화를 하세요. 전화를 해. 가서 전화를.
이야, 나이스.
오, 오.
이야.
아, 왜, 나,
여기 전화해봐, 여기 전화해봐.
개민지 전화 한번 <laughs> 뿌려준다. 아니, 네. 전화해봐도 되나?
전화해봐, 빨리 오라 해봐.
그냥 서든하고 있는 게 아니고 그냥 통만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뭐,
<laughs>
아니, 이거 전화, 전화해봐.
전화해봐, 빨리 전화해봐, 전화해봐.
아, 했어, 했어. 기다려봐.
민지 누나 이래봐, 빨리.
숏!
아, 기다려봐.
야, 스피커 해봐, 스피커 해봐.
조폭 안 맞고.
여보세요. 저 개민지 친구, 나 이병호인데요. 나 이병호라고 전화.
어, 실각, 직구. 어, 어, 어,
저도
너 이병호 끊었어.
어, 어, 쇼다바, 쇼다바, 어,
매박, 매박, 매박.
성공해, 성공해.
어. <laughs> 저 피반이에요.
매박. 아니.
근데 전화해오라고 손절했는데?
어, 사워도.
아니, 이게 뭐냐고. 아, 진짜 어지럽다.
아니, 몰라. 너 자꾸
<laughs>
빨리 오라 좀.
아, 돌겠다.
어,
와, 근데 너네 톡방을 하면 정신 안 없어? 누가 누구 목소리인지 알아?
어, 들리고 있어.
야, 쇼도봐, 쇼도봐.
했어, 계속 기다려, 연락.
너네가 말을 왜 못하니까 정신이 없는 거야.
일단 전화해봐. 이병호.
어, 쇼스나의 실각스나.
어, 내가 두 대 맞췄어요.
어,
야, 쇼필, 쇼필.
개민지 개빡쳤는데? 개민지?
나이스.
나이스.
형.
야, 걔 빡친 척 하는 거야. 아니, 그치?
나
어, 오케이.
어,
필.
내가, 나- 내가 너한테 전화를 했어.
아, 까비.
까비, 까비.
나한테 왜 전화를 해?
아니, 그럼 무슨 개민지를 찾는데 전화를 해줘야지.
<laughs>
금붕어 새끼.
즐게임하게 되네.
야, 카톡 왔어. 개인자한테.
근데 어차피 또 오랜만에 하는 거 아니야?
어, 위험해요.
맞아.
근데 왜 캐릭터가 없지? 담님 원래 오랜만에 없지 않아요?
원래 총 맞았지 않나?
어, 머리래요.
정말.
머리, 머리.
역보고겠다.
야, 너네 애보해?
어.
나도 껴주라.
아, 나 못하니까 안 해.
개소리야.
죽었나 못했는데 죽었나?
그 우리 삼, 삼보 하자.
삼복도 아니 아니 못한 사람이 안 한다니까 다 보고 해야지.
네가 못하니까 못하는 거죠?
어렵죠.
네가 못하니까 못하는 거죠?
에이,
폭, 직구폭이야?
압록다운에 녹디.
아, 빨리 그냥 가서 개미지나 찾아.
녹디, 녹디, 녹디.
민지랑 놀아.
그, 걔 왜 서든 안 하냐?
어, 내가 진짜 때렸다.
어,
걔 들어, 근데 너네는 왜 주인 없는 방에 들어와 있어?
어. <laughs>
몰라?
어.
몰라?
녹디 모르.
누나 내 아이디로 할래? 내 무기로 할래? 뭐 캐릭터 있는데?
어, 할래.
오케이, 알았어. 나 이따 카톡 아이디 보내줄게.
그래?
어? 누가? 너가, 어.
오, 나이스.
나이스.
잠깐.
롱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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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포.
뭐,
아, 나 반샷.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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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지금 나가?
야, 패스, 패스,
안 돼.
아,
패스! 응, 부라죠?
저 피일이에요.
그, 토크온에 이응, 이응, 이응 차단하면 돼요, 차단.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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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응.
너, 너, 너네 나 차단했어?
바닥 나빠. 어! 머리. 어.
와, 까비.
까비.
아니, 지금 못 잡겠잖아.
아, 쇼 스나일 줄 알았는데.
잠깐만, 아이디가, 아, 나 보내줄게. 기다려봐. 하나, 어디, 아이디가, 또 아이디가.
이 폭이 여섯 개 나오겠네.
나이스.
나이스. 어, 필 땄습니다. 국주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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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누나 아이디 보내주고, 들어와.
그래.
한 번만 더 지금 나가면 안 돼?
알았어.
음, 열심히 하자.
쏘다봐. <laughs>
네. 음.
야, 근데 그걸 나와서 잡네.
야, 미자는 누구야?
미자가 나야.
너가 누군데?
설대, 설대.
내가 미자야.
와, 설대 뒷강에 째고 있어요.
감주, 감주. 감주라면 아나?
강주?
아, 감주 오랜만에 듣는다.
나이스.
강주가 이름이야?
아니, 감자 주인이라 감주야.
피 이십이. 숏.
나이스!
나이스.
머리.
감자, 감자.
뭐야!
나이스.
직진, 오른쪽, 오른쪽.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쭉 가.
그거 와요, 거기 와. 거기 온다니까.
일자, 일자.
쓰리까. 폭, 폭 가요, 폭 가요.
폭 간다, 폭 간다. 머리 폭, 머리 폭.
머리 폭, 머리 폭.
까비.
아,
인육이는 초딩이냐?
아깝소.
아니, 인육이 오늘 안, 지금 안 들어와 있어. 인육이 지금 안 들어와 있어.
인육이 들어와 있는데?
인육이가 들어와 있다고?
아니, 도콩 그런 거 같은데?
아, 토큰 그거, 내 친구, 내 친구가 빌려 쓰고 있어, 아이디.
뭐야, 마크 들었어.
너 친구가 왜 빌렸어?
내 친구니까. <laughs> 뭔가 약간 벽이랑 대화하는 느낌인데? 벽이랑 대화하는 느낌이야, 벽이랑.
아니, 가서 민지랑 놀, 민지랑 놀아. 왜 여기 있어?
개민지가 없으니까 여기 왔지. 왜 주인 없는 방에 니네가 들어와 있냐고.
아니야, 이미 우리가 주인이었어.
나이스.
우리 클래스 뺐어. 느려.
아, 하지도 못하면서 왜 하는 거야?
그래서 그때 얘기하면 풀렸죠?
패스 몰라요.
응, 얘긴 그거 우리 이겨서 기분 좋죠? 하지도 않는데 그거 이겼다고 기분 좋아하죠? 이제 병신이죠?
아, 웃기지 마.
아주 좋구만.
제 이모티콘 피반이에요.
이모티콘 피반이요? 어, 일어나자.
어, 어, 야,
아, 여기 왔어.
어, 없어.
아. <laughs> Y자. 대각이랑 Y자.
어,
어, 한 대밖에 못 박았어.
어.
나이스.
야, 너는 나이가 몇 살인데 그따위게 써주노냐?
어, 와우. N. 다 박혔어요.
너는 몇 살인데
대각이요.
세 발 컷 당했다, Y자.
나 배그 안 하죠? 안 한 적 조졌죠?
뭐,
어, 쇼다, 쇼다, 쇼다.
나이스.
나이스. 에, 대각.
응, 나 배그 안 함?
너는 몇 살인데 쫓아가지고
쇼다, 쇼다, 쇼다.
오, 예. 응, 야, 나 아니죠?
나이스.
떼방 쓰고 있냐?
개잘해.
어.
이번엔 라플 해야겠다.
이거 토크가 터지네.
뭐야, 이게.
그러니까.
야, 지금 말한 거 누구야?
아까는 조용히 했는데.
그러니까 하는 사람 누구야? 그러니까 하는 사람 누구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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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야, 미도야, 너 목소리 좋네?
양별이, 양별이 피 사십이요.
내가 좋다고? 아닌데?
나,
그건 그건 것 같아.
어, 전혀.
다운, 다운.
나이스.
나는 내 목소리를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내 목소리?
나, 내 목소리.
안 돼.
변태가, 존나 목소리 변태가.
안 돼.
잠깐만, 쇼 못 봐요.
쇼다 봐야죠.
그렇네.
지금 볼게요.
정면 안 보여요?
우리 정면 열고 있나?
아니요, 제 상관없어요. 아씨.
머리 낚시할게요.
아, 스나 없구나, 우리.
아, 오케이, 오픈. 편하게 해요. 아니, 우리 쇼 보고 있어요.
어.
소니가 쇼, 아, <laughs> 소니 쇼.
<laughs>
무적이야.
쇼답 다운.
여기 앞에.
오케이, 오케이. 쇼답, 쇼답.
응.
어, 여기 맞았다, 맞았다.
쇼답. 피 이십육. 패스. 패스 피 오십구. 쇼디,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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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나 죽네.
개피 많아요.
어, 개 많아.
<laughs>
어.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갔다 왔어요.
아, 크리스는 이게 너무 안, 안 좋아. 아, 너무 약해.
네.
얘들아,
만원째 게임해야겠다.
누가 디스코드 켰니? 왜
너네는 근데 왜 토크온해? 디스코드가 더 편하잖아.
디스코드를 할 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 잘 안 해봐. 아예 안 해봐가지고.
아, 촌놈들이네.
난 디스코드 해. 스벌타.
아,
아니, 관심, 관심이 필요하면은 <laughs> 페북에 글 올려. 그래, 여기서, 노- 여기서 놀아.
너네, 너네 왜 나, 이 씨발놈들.
격자의 Y자. 와우.
근데 이, 이 톡방의 주인이 저 사람이야.
어.
그게 레전드다. 음.
와, 대각
은하 왜 터졌어?
뭐
째고 있네.
갑자기.
하시는데?
라플 방패로
터졌,
은하 왜 터졌어?
삼고 째고 있어.
은하 참아.
왼벽 있어요.
참봐.
한파. 네.
아, 내가 좀 너무 웃겼나?
집중해야겠다. 나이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온다, 온다. 꼭 조심하자.
은벽, 정면클.
네.
있어.
나이스.
비준, 비준 나갔다. <laughs> 어, 정신없어.
<laughs>
스나 있어요.
어, 순하네?
왼벽. 온다.
다시 라플. 어,
아니, 참님 아까 존나 웃긴 게 제가 문자 전화했거든요.
응.
자다 깨가지고. 여보세요? 김, 김민지 씨 했더니, 네.
얘 개피요.
필, 필, 필.
나 병원데? 네. 나 병원 아닐까? 네.
나이스!
아, 소님이 고집 잘하시네. 어.
네, 자다 깬 것 같아요. 깨웠어. 전화해서. 은하, 은하, 왜 사람들 되게 착하지?
어, 열 번이나 죽었어.
응.
응. 응?
<laughs>
나요. 나, 나 목소리 일부러 저렇게 않았어, 목소리.
어.
예쁘다.
애드다, 애드다.
오, 왔어!
패스, 패스, 다운, 다운, 다운. 와우.
삼촌, 즐거워.
야, 내가 지금 이 나이에 애들
아,
확실히 감도가 사십오라서 바로 그냥.
냐 조카 뻔한데?
아,
나이스, 옥수수.
죄송. 레알? 감독, 감독님, 크- 크리마 형이에요? 어떻게 하지?
<laughs>
정면, 정면이랑 대가, 왼벽이랑 대가. 어이씨.
왼벽 있어요. 정면 갈 거예요.
아, 개웃겼다.
어, 옷꽃이 폭 맞았다.
야, 미자야. 미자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저기, 저기, 저기.
<laughs>
깜빡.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기분 좋구만.
야, 미자야, 빨리 부캐, 부캐 줘.
반샷 많이 뜨네.
아, 저, 아이디, 아이디 카톡,
론캐 너무 안쓰럽잖아.
카톡, 카톡으로 보내줬어요.
열심히 숏을 보고 있는데.
아니, 지금 배워줬어요.
야, 우리, 우리 숏 도망가지도 않고 열심히 보고 있어. 숏.
네, 맞아요. 이 친구가
숏 무적인데?
스나포.
네, 착하고, 게임도 열심히 하고, 멋있는 친구.
나이스, 아이고.
다, 다 다운.
맞아.
대각 다운. 대각 하나 더. 어휴, 나 죽어, 씨. 어?
와.
엠피지
대각.
스나도 있네.
나이스.
나이스.
어디 펍이야?
쇼, 쇼딘 보고, 쇼딘 보고.
네네.
대각
오.
어, 얘 슈터.
대각. 아파요.
칠십, 칠십.
오, 위험해요.
나이스.
나이스.
네이스,
다운으로 세 마리 잡았네.
네이스, 네이스.
아, 근데 생각할, 생각할수록 내 목소리가.
존나 초딩 같지 않냐?
<clears throat>
유진, 유진?
어우, 대각. 폭 가요, 폭 가요, 폭 가요.
조진폭.
뼈다포. 던져.
와우.
그래도 오늘 목소리도 조사가 칭찬받았, 칭찬받았다.
반샷, 반샷, 반샷.
기분이 좋구만.
와, 대각스나.
옹,
진짜 반짝이 총 받았어.
반짝이 총?
옹꼬시 피.
응.
대각상.
크리스, 크리스.
크리스, 크리스, 크리스 체크.
안 돼요, 소디님 위험해요.
오, 피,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오예!
얘 필, 필.
오, 오, 야.
빨리 같이 잡아요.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어, 필 아니에요.
뭐야!
오, 오, 조총인데? <laughs> 주총인데?
오, 유진이야.
크리스 줘야 되겠는데?
뭐야.
뭐야? 아, 기캐!
와.
아, 이국주가 있는 게 낫다, 차라리.
개통통해. <laughs>
아니, 음.
우와, 이거 바뀌었어?
나 이제 이에스.